현대 축구에선 누구나 한 가지 특출난 장점들을 지니고 있지만 손흥민처럼 모든 방면에 통달한 선수는 극히 드물다. 이런 파괴력과 재능이 지금의 맨시티에 가장 필요할 것이다. 현재 유럽 축구계에서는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의 활약이 뜨겁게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경기 이전 손흥민을 비판한 일부 매체와 전문가들은 모두 침묵하거나 손흥민에게 사과의 메시지를 전해 많은 축구 팬들에게 주목을 받았는데요. 특히 일부 매체에서는 손흥민의 거취에 대해서 손흥민은 여전히 빅클럽 내에서 주전으로 활약할 자격이 충분하다. 현재 맨유가 명가 재건을 위해 손흥민을 강력하게 원하고 있다. 맨시티 또한 명예 회복을 위해 손흥민 정도의 거물급 영입이 필수적인 상황이다. 라며 손흥민이 다가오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최대어로 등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평가했는데요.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맨시티의 미드필더이자 부주장 케빈 데브라이너의 발언이 현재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치러진 리버풀전에서 또 한 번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고 패배의 원흉이 되어 또 한 번 언론의 주요 관심사로 떠올랐는데요. 특히나 최근 들어 MLS 방출설이 대두되는 케빈 데브라이너는 리버풀전 경기 후 열린 포스트매치 인터뷰 도중 현재 성적에 관해서 맨시티 선수들의 안일함과 영입 실패가 성적 부진의 원인이다라며 현재 상황을 이겨낼 해결책으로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을 언급해 인터뷰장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는데요. 전세계 축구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케빈 데브라이너의 한마디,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23일 입스위치의 포트만 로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24-25 시즌 EPL 26라운드에서 입스위치를 4대1로 잡아내며 후반기 반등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이날 경기 약 8분 만에 2어시스트를 성공시켜 팀의 대승리에 막대한 공헌을 했는데요. 이날 어시스트를 성공시키기 전 보여준 손흥민의 양발 드리블 장면은 현지에서도 엄청난 주목을 받았고 현지 매체는 물론 축구 전문가들의 찬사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까지 손흥민의 리더십에 대해 적지 않은 비판을 가한 일부 매체와 토트넘 출신 비평가 제이미 오하라는 이번 경기 이후로 손흥민에 대해 사과의 메시지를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하라는 이전에 손흥민은 환상적인 선수고 클럽을 위해 엄청난 헌신을 보여줬지만 어려운 순간에 팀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리더는 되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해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이번 경기 후 오하라는 영국 공영방송 BBC에서 손흥민의 활약은 정말 충격적이었다. 쉽지 않은 일정과 혹사 속에서 그는 전성기처럼 빛나고 있었다. 특히 좌측에서 상대 수비수들을 교란시킨 라인 브레이킹과 드리블은 월드 클래스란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실력이었다. 내가 그에 대해서 완전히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 라며 손흥민의 활약에 대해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 뉴스에서는 오하라의 발언에 대해서 손흥민은 입스위치전 맹활약하며 오하라의 발언을 무색하게 만들었다. 그는 브레넌 존슨의 두 골을 모두 도우며 경기의 주역이 되었고 특유의 날카로운 윙플레이로 경기의 흐름을 주도했다. 라고 평가를 내렸는데요. 영국의 헨리 윈터 기자는 나는 그가 점점 기량이 하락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확실히 달랐다. 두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한 장면은 정말 정말 훌륭했다.
라고 강조할 정도였습니다. 분석가로 활동 중인 마이클 오언은 스카이스포츠의 패널로 나와 손흥민의 꾸준함에 대해 이런 답변을 남겼는데요. 토트넘의 공격 방식과 경기 운영은 솔직히 말해 선수들에게 큰 부담이다. 매경기 스프린트를 반복하고 강한 압박을 유지하기에 많은 선수들이 부상 속에 허덕이는 것이다. 그러나 손흥민은 이 상황에서도 절대 부상당하지 않는다. 이는 단순히 손흥민의 자기관리가 철저한 것도 있지만 타고난 민첩성과 반사신경, 그리고 필요할 때만 그 속도를 이용하기 때문에 후반이 넘어가는 시간대에도 자신의 실력을 100% 사용할 수 있는 것이다. 이는 점점 더 나이가 들어가는 손흥민에게도 커다란 장점이며 오히려 더 예리하고 집중력 있는 모습으로 상대를 압박하는 모습이 진정한 월드 클래스의 자질이 아닐까 싶다. 라며 이러한 꾸준함이 EPL에서 오랫동안 활약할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라 설명했는데요. 실제로 이런 꾸준함은 나날이 스타들이 등장하는 세계 최고의 리그 EPL에서는 가장 필수적인 덕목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최근 치러진 맨시티와 리버풀전에서도 맨시티는 팬들의 기대치와는 정반대로 리버풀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며 0대2 참패를 겪고 말았는데요. 특히 맨시티 최고의 선수로 평가되었던 케빈 데브라이너의 부진은 이제 한 시대의 종말을 의미하고 있었습니다. 맨시티의 감독 펩 가르디올라는 경기 후 열린 컨퍼런스에서 우리에게는 어린 선수들이 많았다. 베테랑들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이다. 쉽진 않겠지만 노력할 것이며 다른 선수들도 앞으로 영입할 것이다. 라며 팀의 문제점이 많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맨시티의 방출 1순위 선수는 다름 아닌 잭 그릴리시. 최근 그릴리시는 성적 하락은 물론 사생활 문제까지 겹치면서 더 이상 맨시티에서 중용받는 선수가 아니게 되었는데요. 몇몇 전문가들은 그릴리시를 1,000억을 주고 영입한 것이 맨시티의 가장 큰 패착이었다. 차라리 웃돈을 주고 손흥민을 데려왔다면 지금의 상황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라며 그릴리시를 하루라도 빨리 판매해 새로운 선수를 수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맨시티의 미드필더 케빈 데브라이너의 발언이 현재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케빈 데브라이너는 리버풀전 패배에 대한 언론의 비판을 피해갈 수 없었고 경기 이후 포스트매치 인터뷰를 통해 맨시티의 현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승리할 수 있겠다는 자만심이 우리의 가장 큰 문제였다. 우리는 큰 보강 없이 시즌을 시작했고 나의 기량도 예전 같지 않다. 현재 EPL은 혼란의 시기를 겪고 있다. 리버풀을 제외하면 맨유, 맨시티, 토트넘 역시 힘든 상황이다. 이 세 팀 모두 기복이 심해 충분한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다. 이어서 인터뷰 진행자는 현재 맨시티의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도대체 무엇이냐는 흥미로운 질문을 던졌는데요. 생각해보진 않았지만 가장 시급한 건 역시 선수들의 영입일 것이다. 우린 공격 작업에 문제를 겪고 있고 홀란드를 보좌할 선수가 필요하다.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토트넘의 손흥민이다. 손흥민은 현재 토트넘에서 차이를 만들어내는 유일한 선수다. 쿨루셉스키, 메디슨, 솔랑케 등 많은 리빌딩 과정을 거쳤고 새로운 선수들을 수급하면서 그들의 성적도 점차 하락했다. 그 와중에서도 손흥민은 항상 기회를 만들거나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득점을 성공시킨다. 손흥민은 EPL에서 이미 검증이 끝난 월드 클래스다. 그의 장점들은 맨시티 같은 공격 축구에서 가장 잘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게다가 그는 주장직을 맡고 있어 리더십적인 측면에서도 큰 가치가 있다. 만약 손흥민이 맨시티에서 스트라이커를 뛴다면 득점왕은 기본적으로 가져가지 않을까 싶다. 그만한 가치와 실력을 충분히 지닌 선수다 라며 손흥민이 맨시티 선수였다면 굉장히 든든했을 것이라 말했습니다. 지난 2015년 여름 맨시티로 이적해 수많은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명실상부 레전드이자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미드필더로 자리잡은 그가 인터뷰에서 이런 발언을 남긴 것에 대해 많은 전문가들도 큰 반응을 보였는데요. 실제로 최근 펩 과르디올라는 인터뷰를 통해 혹독한 일정을 버틸 수 있는 선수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다라며 꾸준함과 부상이 없는 선수를 선호한다고 밝혔고, 그 말처럼 손흥민은 토트넘이 부상병동에 허덕일 때 늘 선발 명단을 굳건히 지키며 엄청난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손흥민의 성적이 부족하지 않냐고 주장했지만 스카이스포츠의 분석가로 활동 중인 마이카 리차즈는 손흥민의 지난 입스위치전 heatmap을 자세히 보면 풀백 우도기와 완전히 같은 동선을 뛰고 있었다. 이는 토트넘이 손흥민을 거의 윙어 내지 수비수로 기용했다는 것인데 그 와중에도 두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한 건 손흥민의 클래스가 그만큼 뛰어나다는 것을 증명한다. 리차즈의 말처럼 올 시즌 토트넘은 손흥민을 피니셔 역할로 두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벌써 이번 시즌 텐텐을 달성한 만큼 공격과 패스 어디 하나 부족함 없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같은 날 영국 BBC에서는 맨유가 올여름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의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막대한 자금을 투입할 준비가 돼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앞서 스페인 피차이스지에서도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마지막 몇 달을 보낼 수도 있다. 그는 토트넘과 오는 2026년까지 계약되어 있고 맨유는 입증된 경험과 자질을 갖춘 선수로 공격을 강화하고자 한다. 손흥민은 공격진에서 득점과 리더십, 다재다능함을 충분히 갖춘 위대한 선수다. 그러나 여전히 손흥민은 포스텍 체제에서 큰 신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실제 이적이 이뤄지기 위해선 레비 회장의 의견이 가장 중요할 텐데요. 하지만 이 역시 돈을 중요시하는 레비 회장의 성격상 돈을 받고 이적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이 가장 큰 변환점이 될 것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좋은 경기력으로 후반기 반등을 노리고 있는 토트넘, 부디 손흥민 선수가 큰 부상 없이 지금처럼 좋은 경기를 펼쳐나가길 간절히 응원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